안녕하세요, 한양인 여러분. 2020년 1학기는 처음 겪는 바이러스로 모든 게 낯설기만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전해드리지 못했던 한양의 소식들, 지금 전해드립니다. 지난 6월 19일 스포츠과학의 융복합 교육과 연구를 위한 센터 개관식이 올림픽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스포츠 ICT 융복합센터는 AI 및 IoT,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의 인재를 육성하고 스포츠 과학 연구를 선도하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운동과 ICT 기술을 접목한 엔터테인먼트와 콘텐츠, 데이터를 활용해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또한 뉴노멀 시대에 맞게 언택트 교육도 함께 이뤄지는데요. 앞으로 스포츠과학 융복합센터가 헬스케어 분야를 이끌 인재 양성의 산실이 되길 기대합니다. 모교 사랑을 실천하기 위한 한양 86학번 동기회 장학기금 전달식이 7월 6일 신본관에서 열렸습니다. 박한철 86 동기회장을 비롯한 86학번 동문들이 함께 9,600만 원의 장학기금을 마련했는데요. 서울과 에리카 캠퍼스 재학생 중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선발해 1년간 매월 생활비성 장학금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한양엔 지금, 그리고 새로운 한양에는? 한양엔에서는 캠퍼스의 모든 스토리를 알려드립니다. 첫 순서는 대한민국 성장 동력을 이끌며 오늘날의 한양을 만든 전자과 66학번 동문들의 이야기입니다.
학교도 놀라보게 바뀌었습니다. 소위 천지개벽이라는 말이 있는데 하늘과 땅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참 몇십 년 전하고는 지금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비전이 있습니다.
1966년에 입학해 올해로 졸업 50주년을 맞이한 전자과 66학번 17명의 동문들이 정든 모교를 찾았는데요. 그동안 이룬 한양의 성과와 또 다른 도약을 위한 비전을 보며 모교에 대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사실 60년대만 해도 우리나라의 전자공학 분야는 불모지에 가까운 영역이었는데요. 실용학풍을 중시한 한양에서의 배움을 바탕으로 66학번 동문들은 우리나라 산업 발전에 초석을 다졌습니다.
한양대를 졸업하고 무선 분야에 근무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휴대폰, 스마트폰 한국 최초 개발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바이오 회사, 특히 진단회사인 씨젠이라는 회사의 회장을 맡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진단 키트가 전 세계 103개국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 세계 생명을 구하는데 우리나라가 기여했다는 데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정든 모교를 찾은 전자과 동문들은 옛 추억을 회상하고 눈부시게 발전한 캠퍼스를 돌아봤는데요. 멸실된 건물과 새로 조성된 캠퍼스 곳곳을 돌아보며 66학번 동기들과 후배들에게 당부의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갖고 우리 한양대를 더 사랑해주고 한양대가 발전할 수 있도록 물적으로, 심적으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전 세계에 기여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또 우리 한양대의 명예를 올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그런 대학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양의 발전을 위해 헌신한 66학번 전자과 선배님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새롭게 펼쳐질 아름다운 여정을 응원합니다.
자, 한양대학교.
입학식과 졸업식, 축제 등 평범한 대학 생활의 소중함을 느끼는 요즘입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캠퍼스에서 만나길 기대하며 슬기로운 방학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